이게 지금 현재 해인사에 있는 고려대장경 중에서 대방광불 화엄 변상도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변상도가 딱 80편이 있습니다. 그 82,460장 중에 변상도가 80편 중에 있는데 그 80편 중에 40편을 제가 복원을 해놨어요. 지금 현재 보면은 이 해인사에 있는 거 갖고 찍어도 이렇게 안 나와요. 다 마모가 됐기 때문에. 요것만 해도 지금 해인사에 있는 고려대장경 중에서 금강경 시작분이에요. 요 그대로 복원해 놓은 거예요. 요게 이제 팔만대장경 중에 하나고, 이게 부모문중경, 이게 세계 최초의 목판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에요. 이거를 하나를 목판을 해놨는데 사실 고려대장경 1000년 전보다 200년이 앞선 거예요. 이거는. 이게 세계 최초의 목판이라는 거예요. 이거 복원 아직 한 사람 없어요. 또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이 한글 팔만대장경이거든요. 이 한글로 풀었을 때는 고려대장경이 한문으로 돼 있는 거에 10배, 80만 장이 나와야 돼요. 야, 그 80만 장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1년에 각수가 10만 명은 있어야 돼요. 아니, 가는 사람 직접 본다 그러면 실제 뭐 한 몇천 명이면 되겠죠. 하지만 그것이 정상적으로 같이 어울려 돌아가려고 하면은 실업자 구제되는 것이 한 10만 명이 같이 어우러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년 전에 만들었다는 것은 이렇게 한글을 바로 읽을 수 있게끔. 옛날에 고려대장경은 책을 찍기 위해서 만들었지만 이거는 책을 찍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행사를 위한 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바로 보고 읽을 수 있는,
예. 아, 읽을 수 있게끔 한 것은 그 이유가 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검정판에 글씨가 바로 있는 거를 읽으려니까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힘들죠.
그래서 탁본을 떠요. 여기다 화선지를 올려놓죠. 네. 옛날에는 여기다 먹을 발랐어요.
아, 그래서 위에 긁으면은 그대로 나오게.
그렇죠. 긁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 고려대장경은 지금 현재 그거를 찍으려고 해도 여기에서 하도 먹으로 발라치면서 결국에는 마모가 됐기 때문에 지금 안 나와요.
예. 우리가 그 비석 같은 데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대방광물 화엄 변상도. 그 변상도 그림의 표정이 안 나와요, 이제는.
너무 달아가지고.
네, 너무 달아서. 헌데 이제는 만년이 가더라도 이상이 없으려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바로 읽을 수 있고, 거기다가 화선지를 놔요.
음, 음,
그리고 스프레이로 물을 살짝 뿌리면은 싹 주저앉아요.
음, 음, 음,
다지면 돼. 다지면. 그러면 쫙 주저앉아서 결국엔 올라온 부분을 종이 화선지가 있단 말이에요.
음,
거기다가 먹만 바르면 바로 읽을 수 있어요. 그러면 직접 이 나무의 목판에 관계없이 목판에 직접 무슨 지장이 되는 게 아니니까 상관이 없어요.
음, 음. 마모 없이. 없이. 음,
그렇게 해서 탁본을 해서 1년에 2번 행사를 내려고 해요.
아, 예, 예,
읽고, 예? 찍어서 읽는 행사. 한글이니까 누구나가 연령 관계없이 남녀노소 관계없어요.
예.
학력 관계없어요. 한글만 읽을 줄 알면은 누구나가 주인이 될 수 있어요. 한다면은 이제는 한글로 만들었을 때는 어느 누구도 핑계를 댈 사람들이 없어요. 이거는 우리 거예요. 우리 문화예요. 앞으로 만들려고 그러면 한글로 만들어서 우리 국민 아니라 우리 한글을 아는 한민족 내지는 우리 한글을 아는 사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세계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를 오게끔 해야 돼요. 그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한글 팔만대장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
가장 중요한 예산이 거의 없어요. 지금 연예인 같은 경우는 시가 좀 좋아서 수원 같은 경우는 시가 작아서.